2025년 6월 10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 4만 명이 넘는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국 축구대표팀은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마지막 경기에 나섰습니다. 상대는 쿠웨이트. 이미 본선 진출은 확정됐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경기는 단순한 소모전이 아니었습니다. 실험이 결과로 증명된 날, 그리고 무패 본선행이라는 역사적 피날레가 완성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지난 6일 이라크를 2대0으로 꺾으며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홍명보 감독은 쿠웨이트전을 단순한 소극적 관리 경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면적인 로테이션을 감행했습니다. 대표팀 주축인 이강인, 황인범, 설영우 등이 라인업에서 빠지고 K리그 득점 1위 전진우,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신예 이한범 등 젊은 피들이 대거 출격했습니다. 선발 평균 나이 24.8세, 말 그대로 미래 대표팀이 실전에 투입된 것이죠. 초반부터 경기는 한국의 일방적인 흐름이었습니다. 쿠웨이트는 이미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태였고 이날 유효 슈팅조차 0개. 한국은 전진우의 움직임과 배준호의 유려한 볼 컨트롤로 중원을 지배했습니다. 전반 30분 기다리던 첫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황인범의 코너킥, 전진우의 머리를 스치고 상대 수비수의 허벅지 맞고 자책골 1대0. 사실상 전진우의 압박과 위치 선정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후반 초반 진짜 축제가 시작됩니다. 후반 6분 이태석이 탈취한 공을 배준호에게 넘기고 배준호는 곧바로 페널티 박스 왼쪽으로 침투하던 이강인에게 패스, 그리고 정확한 왼발 슈팅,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2대0. 이강인 자신의 어매치 1 첫 번째 골이자 1년 만에 기록한 값진 골이었습니다. 불과 3분 뒤 배준호는 또 한 번 기회를 만듭니다. 황인범의 롱 크로스를 헤딩으로 떨궈주고 오현규가 터닝슛으로 마무리 3대0. 그리고 후반 27분 교체로 들어온 이재성이 혼전 상황에서 정확히 밀어넣으며 쐐기골까지. 최종 스코어는 4대0. 한국은 예선 최다 득점 경기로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됩니다. 후반 30분 팬들이 기다리던 그 순간이 왔습니다. 손흥민 교체 출전. 이날은 손흥민의 어매치 134번째 경기였고 이운재를 넘어서 역대 단독 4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차범근, 그리고 바로 옆엔 홍명보 감독이 나란히 지금의 레전드가 또 다른 레전드를 이끄는 장면입니다. 이 경기를 끝으로 한국은 예선 전적 6승 3무, 승점 22점으로 B조 1위 확정, 그리고 16년 만에 예선 무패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세웁니다. 2026 북중미 월드컵 총 48개국이 참가하는 사상 최대 규모의 본선 무대. 그 시작을 누구보다 완벽하게 준비한 팀, 대한민국. 이강인, 배준호, 오현규 그리고 손흥민. 세대 교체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제 월드컵 본선에서 그 답을 보여줄 시간입니다.